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완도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어제는 완도와 신지도를 한 바퀴 돌아보았고요. 오늘은 배를 타고 청산도로 들어갑니다. 완도와 청산도를 오가는 배편은 하루에 여섯 번 있으며 일 회차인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하는 배를 타고 들어가는 중입니다. 청산도까지 한 시간 정도 소요되고 요금은 팔천칠백 원입니다. 청산도에 도착했습니다. 느림의 섬 청산도 조형물을 배경으로 인증사진을 찍고 출발합니다. 오늘은 반시계 방향으로 청산도 섬을 한 바퀴 돌아볼 거기 때문에 화랑포 전망대를 돌아 서편제 촬영지를 구경한 후 범바위, 양지리 구들장논, 상서마을 돌담길, 신흥해수욕장 풀등, 진산리 갯돌해변, 지리해수욕장 순으로 라이딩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화랑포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파도가 이는 모습이 마치 꽃과 같다 하여 이름 붙여진 화랑포는 아름다운 물결, 바둑알처럼 크고 작은 갯돌, 신비스러운 바위 등 기암괴석이 어우러져 천혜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청산진의 설치 후 역대 진수와 무사, 선비들이 화창한 날을 잡아 이곳에서 풍호를 즐기며 자연에 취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지낸 이후부터 화랑포라 전해진다고 합니다. 이제 다시 돌아 나왔고요. 먼저 피노키오 촬영지에 들립니다. 이천십사 년 방영된 에스비에스 드라마 피노키오에서 향리도로 등장하는 청산도는 동화 같은 풍경으로 두 주인공 달포 이종석과 인하 박신혜의 설레임과 순수함을 아름답게 잘 전해준 작품이죠. 많은 사람들이 가보고 싶은 촬영지로 손꼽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봄의 왈츠 촬영지에 도착했습니다. 젊은 남녀의 사랑을 그린 멜로 드라마로 이천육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로 방영되었습니다. 이제 서편제 촬영지로 달려갑니다. 이곳은 우리나라 영화사상 최초로 백만 관객을 돌파했던 임권택 감독의 천구백구십삼 년작 서편제가 촬영된 곳입니다. 영화 서편제에서 소리꾼 유봉의 의붓딸 송화가 진도 아리랑을 함께 부르며 덩실덩실 춤을 추던 길로 느림의 섬 청산도의 풍경을 아름답게 잘 담아냈습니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청산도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곳이 바로 이곳 서편제 촬영지라고 하지 않을까 싶네요. 서편제 주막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은 정말 끝내줍니다.
읍리지석묘에 도착했고요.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유적입니다. 현재 세기가 원형을 유지한 채 문화재로 지정되어 보존 관리되고 있습니다. 한참 언덕길을 올라 읍리 큰재를 넘어갑니다. 청산도의 지명 유래를 보면 사시사철 섬이 푸르다고 해서 청산도라고 부르며 옛날 사람들은 신선이 산다는 섬이라 해서 선산도 또는 선원도라고도 불렀습니다. 고인돌이 있어 선사시대부터 사람의 거주를 추측하지만 문제는 왜구들이 자주 출몰하여 사람이 오래 거주하지 못하게 하였다고 전해오고 있습니다. 좀 전에 범바위 주차장은 지나왔고요. 계속해서 범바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아래쪽으로는 화랑포 전망대가 보이고 뒤쪽으로는 보적산이 조망이 됩니다. 범바위에 도착했습니다. 권덕리에서 범바위까지 이르는 길이 범의 머리 모양을 닮아 범바위라고 부르며 특이한 점은 범바위 부근에서는 강한 자성으로 인해 나침반이 작동하지 않아 신비의 바위라고도 불립니다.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 참 멋있습니다. 범바위 구경은 다 했고요. 높이가 있다 보니 또 한참을 내려가야 되네요. 양지리 마을 해가를 지나 구들장논 체험장에 도착했습니다. 구들장논은 돌을 쌓아서 만든 돌담이며 급한 경사, 물빠짐이 심한 토양 등 농업에 불리한 자연환경을 극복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또 다시 열심히 달려 상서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상서마을은 돌담길로 잘 알려져 있고요. 골목길 집집마다 돌담이 높게 쌓여 있습니다. 구불구불한 미로 같은 마을 골목이 참 정겹습니다. 상서마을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신흥해수욕장이 나옵니다. 이곳에서 꼭 봐야 할 명소가 하나 있죠. 바닷물이 빠지면 해변이 드러나는 풀등이 보이는데 예전에 케이비에스 예능 일박 이일에서도 청산도로 촬영 왔을 때 멤버들이 해수욕장에서 놀면서 소개한 적이 있었죠. 계속해서 들국화길을 따라 목섬으로 갑니다. 목섬은 한 바퀴 트레킹 코스로 되어 있고 끝부분에 목섬 세 모가지의 전망이 좋다고 하는데 클릿슈즈라 걷기가 불편해서 그냥 돌아 나갑니다. 다시 신흥해수욕장을 지나 진산리 갯돌해변 방향으로 갑니다. 저 앞쪽으로 풀등을 다시 한번 구경해 보고요. 좀 전에 돌아 나온 목섬도 조망해 봅니다. 신흥항은 그냥 패스합니다. 노적도 일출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노적도는 진산리 갯돌해변 왼쪽으로 있는 조그만한 섬이네요. 진산리 갯돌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는 둥글둥글한 갯돌로 이루어진 해변으로 모래사장과는 또 다른 파도 소리로 귀를 즐겁게 하네요.
청산도 슬로길 제구 코스 단풍길로 들어왔습니다. 진산리에서 지리까지 단풍길이 만들어져 있는데 빨갛게 물들면 완전 단풍 터널이 될 것 같네요. 지리마을로 들어왔습니다. 지리 해수욕장은 일 킬로미터가 넘는 은빛 모래밭을 따라 수령 이백 년도 더 되는 팔백여 그루의 해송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청산도에서 낙조가 아름다운 곳도 바로 지리 해수욕장인데 해가 질 무렵이면 온통 붉게 물든 다도해 풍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청산도를 한 바퀴 돌아 출발지인 청산도항 청산도 여객선 터미널로 돌아왔습니다. 이곳저곳 둘러보면서 볼거리는 다 구경한 것 같네요. 다시 배를 타고 청산도항을 출발하여 완도로 향합니다. 언제 다시 청산도를 올지 모르겠지만 다음을 또 기약해 봅니다. 잘 있어라 청산도야. 오늘 라이딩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